ALPS 그룹은 2025년 10월 말 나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된 바이오테크 및 웰니스 전문 기업이다. 이 회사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글로벌 SPAC 기업이었던 글로밸링 인베스트먼트와의 합병을 통해 상장 절차를 완료했다. 이번 합병으로 새롭게 설립된 ALPS는 의료 서비스, 건강관리 솔루션, 그리고 웰니스 관련 연구개발을 중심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 상장 이후에는 글로벌 자본시장 접근성과 함께 헬스케어 산업 내 인지도 제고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아직은 초기 단계의 성장형 기업으로 평가된다. ALPS의 상장은 단순한 신규 IPO가 아닌 합병 형태의 거래로 이루어졌다. 글로밸링 인베스트먼트라는 스팩이 ALPS 글로벌 홀딩이라는 말레이시아 기업과 결합하면서 새로운 법인인 ALPS 그룹이 탄생했다. 합병 거래 규모는 약 16억 수준으로 평가되며 합병 완료 시점은 2025년 10월 30일이었다. 이 거래를 통해 ALPS는 나스닥 시장에서 ALPS라는 티커로 거래를 시작했고 PIP 투자자와 초기 주주들에게 신주가 발행되며 자본이 확충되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러한 구조는 주식수 증가와 희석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ALPS는 바이오테크 기술과 웰니스 서비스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의료기관과 협력하여 진단, 건강관리, 라이프스타일 개선 서비스를 제공하며 향후 의료 데이터 기반 플랫폼 사업으로의 확장을 준비 중이다. 그러나 현재까지는 매출 규모가 미미하고 수익성보다는 연구개발 및 조직 확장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러한 단계는 상장 초기 기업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모습이지만 실질적인 매출 성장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시장의 관심이 빠르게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이 부담으로 작용한다. 2025년 기준으로 공개된 최신 재무자료를 보면 ALPS는 아직 손익분기점을 넘지 못하고 있다. 분기 순손실은 약 250만 정도이며 자본총계는 마이너스 상태를 기록했다. 이는 회사가 여전히 자본잠식 상태에 놓여 있음을 의미한다. 현재까지의 재무 흐름을 보면 매출은 거의 발생하지 않았고 운영비 대부분이 합병 절차와 연구개발 관련 지출에 집중되어 있다. 수익성이 부재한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향후 매출 성장 속도와 비용 구조 개선 여부를 중심으로 기업의 가치를 판단하게 될 것이다. ALPS가 직면한 가장 큰 위험은 합병 이후의 통합 리스크다. 스팩과 비상장 기업이 합쳐지면서 조직 문화, 회계 기준, 경영 의사결정 체계가 뒤섞일 가능성이 크다. 또한 본사가 말레이시아에 있으면서 미국 시장에 상장된 구조이기 때문에 회계감사와 공시 절차에서 복잡성이 높아질 수 있다. 이외에도 상장 직후 낮은 유동성, 주식 잠금 해제 시점의 매도 압력, 그리고 추가 발행 가능한 워런트와 보통주로 인한 지분 희석 위험이 존재한다. 특히 이러한 스팩 기반 기업들은 초기 주가 변동성이 매우 커 단기 투자자에게는 높은 리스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ALPS가 향후 시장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사업의 명확한 방향성과 실적 가시화가 필요하다.
우선 핵심이 되는 바이오테크 연구와 건강관리 서비스 간의 연계성을 강화해야 하며 실제 매출로 이어지는 구체적인 사업 모델을 제시해야 한다. 또한 상장 효과를 통해 확보한 자금을 효율적으로 운용해 연구개발과 해외 시장 진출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 미국 시장에서의 상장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스닥의 공시 요건을 충족시키고 회계 투명성을 확보해야 한다. 경영진의 전략이 얼마나 일관되고 현실적인지가 앞으로의 성패를 좌우할 것이다. 현재의 ALPS는 고위험 고변동의 초기 상장 기업에 가깝다. 단기 실적보다는 합병 이후의 사업 정착과 구조적 성장 가능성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수익성은 아직 부정적이지만 헬스케어 산업 자체의 성장성과 신흥국 기반의 시장 확장 여력은 잠재적인 매력 요소로 평가된다. 다만 지분 희석 위험과 불확실한 재무 구조를 고려할 때 단기 투자는 신중해야 하며 중장기적인 시각에서 경영진의 실행력을 검증하는 접근이 바람직하다. 요약하자면 ALPS는 지금은 관찰 단계의 종목이며 실적이 가시화되는 시점에 맞춰 다시 검토하는 전략이 합리적이다.